사도신경함으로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주님 내 길을
주님 내 길을 잘 아시고 내 걸음 아시네. 어둠에서 빛을 내시는 그분을 믿네. 무엇으로 주를 섬길지 어디로 가야 할지 헤매이는 나를 아시고 길을 여시네.
주님 내 길을
주님 내 길을 잘 아시고 내 걸음 아시네. 어둠에서 빛을 내시는 그분을 믿네. 무엇으로 주를 섬길지 어디로 가야 할지 헤매이는 나를 아시고 길을 여시네.
내 삶은 주의 것,
내 삶은 주의 것, 내 삶은 주의 것, 온전한 신뢰를 주께 드리네. 보이지 않아도 믿음으로 걷네. 주 영광 바라보며 주만 따르네.
주님 내 길을 잘 아시고
주님 내 길을 잘 아시고
내 걸음 아시네. 어둠에서 빛을 내시는 그분을 믿네. 무엇으로 주를 섬길지 어디로 가야 할지 헤매이는 나를 아시고 길을 여시네. 내 삶은 주의 것, 내 삶은 주의 것, 내 삶은 주의 것, 온전한 신뢰를 주께 드리네. 보이지 않아도 믿음으로 걷네. 주 영광 바라보며 주만 따르네. 내 삶은 주의 것, 내 삶은 주의 것, 내 삶은 주의 것, 온전한 신뢰를 주께 드리네. 보이지 않아도 믿음으로 걷네. 주 영광 바라보며 주만 따르네. 좁은 길을 따르라, 좁은 길을 따르라 승리의 주, 영원한 생명 되시네. 고난 중에 순종을 배워가며 너의 모든 삶 맡겨드리라. 내 삶은 주의 것, 내 삶은 주의 것, 온전한 신뢰를 주께 드리네. 보이지 않아도 믿음으로 걷네. 주 영광 바라보, 주 영광 바라보며, 주 영광 바라보며, 주 영광 바라보며 주만 따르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거룩한 주일을 맞이하여 코로나 사태 가운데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영상 예배의 자리에 나온 우리 중고등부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주님의 은혜와 축복이 흘러넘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보혈의 능력과 은혜로 구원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영생을 허락하심을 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주님, 더욱 감사한 것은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지금까지 겪어보지 못했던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의 영혼과 건강을 지켜주시고 낙심치 않게 하시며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영상 예배의 자리에 나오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오늘 영상 예배를 통해 성령 충만과 주님의 비전을 허락하여 주시고 중고등부가 더욱 부흥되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주님의 이적과 역사가 이루어지길 간절히 원합니다. 또한 수능을 치르게 될 고삼 학생과 수험생들에게 주님의 지혜와 성령 충만을 허락하셔서 수능시험 당일에 담대히 시험을 치르며 주님의 임재하심 가운데 주님의 크신 도우심을 경험하게 하시고 인생의 방향이 주님의 길로 향하는 기회가 되길 간절히 원합니다. 전도사님이 선포하시는 말씀을 듣고 우리의 생각과 행동이 바뀌고 영혼의 깊은 울림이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섬기는 교사들에게도 함께하시어 코로나 사태 가운데 영육간에 강건케 하시고 학생들에게 참된 영의 양식을 먹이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코로나로 인해 어려움을 겪는 이웃들이 회복되게 하시고 하루속히 이 사태가 종식되어 교회에 나와 예배드리는 참 기쁨을 맛보길 간절히 원합니다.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걱정하지 말고 필요한 것을 하나님께 구하고 아뢰십시오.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말씀드리십시오. 그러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어느 누구도 측량할 수 없는 평안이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 가운데 풍성히 임할 것입니다. 아멘.
반갑습니다. 동래중앙교회 중고등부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오늘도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친구들은 영과 진리로 하나님께 나와 예배드리는 예배자가 되길 원합니다. 오늘은 빌립보서 사 장 육 절과 칠 절 말씀을 가지고 오늘 주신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어, 지금까지 우리에게 가장 큰 위기가 있다면 무엇일까요? 어, 그중 하나가 시험고사에 앞둔 우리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어, 곧 있으면 기말고사가 우리 앞에 있고 또한 고삼들은 며칠 뒤면 수능이 있습니다. 어느 시험이 제일 중요할까라고 물었을 때 어, 대답으로 현재 내 앞에 있는 시험이겠다라고 생각됩니다. 어, 시험이 주는 위압감이 있고 또한 스트레스도 있습니다. 어, 초등학교 시절 받아쓰기 시험을 우리가 한다라고 떠올려 보세요. 지금이야 받아쓰기 좀 하면 그냥 그렇게 생각하겠지만 그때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아, 전도사님, 고등학교 시험이랑 초등학교 받아쓰기를 비교할 수 있습니까? 라고 물었을 때 물론 비교할 수 없죠. 차이는 있지. 비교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제가 말하고 싶은 것은 누군가 시험을 보게 된다면 스트레스와 또 위압감을 느끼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잖아요. 어, 스트레스에, 어, 시험이 오는 스트레스와 그리고 염려, 두려움, 이것이 언제까지 우리와 함께 할까? 어, 두 번째 질문은 오직 시험에만 염려와 두려움이 있을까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이 두려움과 염려는 세상의 모든 것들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 물론 내 앞에 있는 놓여져 있는 상황이 제일 긴급하긴 하지만 이러한 염려와 두려움은 우리가 눈을 감는 그날까지 계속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엄마가 산부인과에서 태어, 어, 어, 산부인과에서 아이가 이제 태어날 때 아이는 스트레스로 인해서 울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시작된 것이 우리가 눈을 감는 그날까지 계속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읽었던 빌립보서는요, 바울이 기록을 했는데요. 바울은 신약성경 절반 열세 권을 기록했던 저자입니다. 그중 이제 감옥에서 기록한 서신으로는 네 권이 있습니다. 오늘 에비, 어, 빌립보서를 포함해서 에베소서, 골로몬, 골로새서, 빌레몬서가 바로 그 네 권입니다. 아, 빌립보서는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서, 어, 갇혀있을 때 썼던 옥중, 서신, 편지거리였습니다. 어, 바울은 무죄 석방을 확신하면서도 사형 선고가 내려질지 모른다는 갈림길에서 작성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런데도 감옥에서 쓰는 편지인데 그에게 평안함이 넘쳤습니다. 또한 오히려 여유가 있었을, 여유가 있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심을 알기, 알고 있기에 두려움은 또한 염려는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오히려 밖에 있는 성도들이 걱정하고 또한 교회를 걱정하는 모습을 볼 수 있지요. 바울의 평안한 마음, 또한 바울의 담대한 마음의 이유가 어디에 있었을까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바울처럼 평안한 마음을 가질 수 있을까요? 우리가 생각해 보길 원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세 가지 정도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째, 염려하지 말고 기도하라 입니다. 수능을 앞두고 또한 친구들의, 친구들은 물론 부모님들도 많이 염려를 합니다. 실상은 나보다 부모님이 더 긴장하고 염려하고 안절부절 못합니다. 당사자인 나는 쿨하게 받아들이는데 부모님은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 어떤 일이든 그 일 때문에 염려하는 것은 온전히 믿지 못하는 불신의 표현일 것입니다. 학원을 갔는지 확인하고 뭘 하는지 실시간으로 확인하는 것은 자녀를 믿지 못함인 것이지요. 믿는다면, 또한 백 퍼센트 신뢰한다면, 약속한 것을 지킨다면 그 후에 오는 마음의 평안을 우리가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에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염려해도 또한 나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야 그렇게 믿는다면 염려를 내어, 내려놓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하나님이 수능의 결과에 대해서 또 아님 좀 더 넓게는 나의 미래를 주관하심을 믿는다면 내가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나를 창조하시고 또한 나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이루시게 하기 위해서 나를 보내심을 믿고 인도하심을 믿는 사람이라면 더더욱 말입니다. 물론 염려하지 않는다고 해서 관심을 두지 않거나 신경을 쓰지 말라는 것은 아닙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집중한 후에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것입니다. 공부를 하나도 하지 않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모든 것을 책임져 달라는 기도를, 기도하는 것은 잘못된 신앙의 모습입니다. 하나님, 이번 수능, 이번 시험 성적 대박 나오게 해주세요. 라는, 라는, 라는 식의 기도 역시 잘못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시험을 준비, 시험을 앞둔 우리들이 어, 하나님께 향해 기도할, 기도해야 되는 어, 모습은 어때야 될까요? 준비한 과정과 또한 최선을 다한 친구들의 마음을 안정시켜 주셔서 준비한 모든 것을 남김없이 펼칠 수 있도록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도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한다면 두 번째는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우리가 원하는 것을 아뢰 때 간절한 마음으로 해야 하지만 무례해서는 안 됩니다. 마치 하나님의 내가 마음대로 부릴 수 있는 분위로 착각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믿지 않는 사람들은 기도를 도깨비 방망이 두드리는 것으로 생각할지 모르지만 믿는 사람들은 창조주 하나님, 우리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 아뢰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은 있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기도하기 위해서는 어, 기도할 때 감사함으로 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지금까지 베풀어 주신 은혜를 먼저 감사하면서 기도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기도해 보길 원합니다. 시험 볼 수, 어, 시험 볼 수 있을 만큼 장성하게 자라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또한 볼펜을 들 수 있을 만큼의 힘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시험을 볼 수 있는 가정 환경을 만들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수능 시험을 치를 수 있게 된 것을 감사합니다. 또한 지금까지 공부를 잘 했다면 그것에 대해서 감사해야 하는 마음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감사한 것들을 찾도록 하십시다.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이 넘치게 된다면 하나님께 훨씬 기쁜 마음으로 아뢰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하면 기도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더 감사할 것이 넘치도록 우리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렇게 기도하고 감사한다면 그 다음에 기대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세 번째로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안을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기도할 때 많은 사람이 자기가 원하는 것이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기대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동안 경험한 것들을 돌이켜보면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한 대로 들어주신 적도 있지만 그렇지 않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하나님이 내 소원을 안 들어주시면 당연히 불만이 생기겠지요. 그래서 기도에 응답이 없어서 하나님과 멀어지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가 구체적으로 원했던 것이 그대로 이루어질 것을 기대해서는 안 됩니다. 만약 그런다면 실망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이죠. 실망, 수능을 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모두가 좋은 성적을 얻는다는 것이 현실적으로 가능하지 않습니다. 객관적인 성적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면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마음의 평안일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이 되어도 우리를, 우리의 지각을 초월하시, 초월하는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함이 우리 안에 있다면 그것으로 만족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선 하나님의 평안함이 시험을 치르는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실 것을 기도하십시다.
시험을 치르면서 하나님의 평안을 누린다면 그것이 참된 복된 일일 것이, 참되고 복된 일일 것입니다. 또한 좋은 성적을 내는 것만 중요하고 중요하게 생각한다면 만점 맞는 사람 빼고는 어느 정도 다 불만이 있을 것이지요. 그러나 결과를 보고 자녀들이나 부모들이 마음의 평안을 얻는다면 그것이 훨씬 복된 일일 것입니다. 다들 만족할 만한 성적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성적과 관계없이 하나님의 평안을 누렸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더 좋겠습니다. 그러면 수능을 통해서 또한 내 앞에 놓인 시험을 통해서 영적인 풍성함을 얻을 수 있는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는 또한 시험을 준비하는 모든 우리 친구들, 그리고 또 부모님들, 또한 함께 중보하는 우리 모두들이, 우리 모두가 정말 하나님께서 주신 이러한 풍성함이 넘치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고 감사하며 또 앞에 내어펴 주신 것을 간구하고 또한 그 간구를 통해서 주시는 그 평안함을 우리 함께 누리는 동래중앙 모든 공동체가 되길, 지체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아뢰 때, 하나님께 아뢰 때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판단이 아니라 하나님, 하나님께 주시는 평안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은혜 있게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은혜를 통해서 우리가 나아갈 때 주님께서 주신 평안함으로, 또한 그 평안함 주신 것에 감사함으로, 또한 감사함으로, 또한 하나님께 아뢰며 또 하나님을 신뢰하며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